지금 식사를 하고 펍을 들러서 칵테일을 한잔하러 바를 찾고 있는데 마땅한 데를 못 찾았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김지현 씨?
지금 일단 너무 외진 곳까지 와가지고 <laughs> 일단은 메인으로 지금 돌아가는 길에 한 군데 들러서 칵테일 한잔 하고 딱 갈렵니다.
아까 그 비비 호텔 루프탑은 너무 비싸서 안 가기로 했어요. 돈 아끼기로. 칵테일 한 잔씩만 먹고 숙소로 돌아갑니다. 일단 칵테일 바로 go go! Go go!
Go!
예. 펍을 찾다가 너무 펍들이 비싸가지고. 왜?
아니야, go!
여기
펍이 보통 모히또가 한 7, 8천 원 정도? 6,000원에서 8,000원 정도 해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카페를 왔는데 여긴 3,500원이에요. 한국 돈으로.
게이득. 맛있으면 한 잔 더 마실 예정입니다.
일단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 붕어 싸만코를 팝니다.
<laughs> 1250원.
<laughs> 오, 괜찮은 가격인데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일단 나오면 다시 찍을게요. 아, 피곤해.
모히또와 모히또, 요거 모히또, 그리고 요거 마가리타.
이게 모히또지. 마가리타.
직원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요걸로 했습니다. 3,500원짜리인데 뭐 예쁘게 나오네요. 맛은 어떻습니까?
좀 싱거워. 잠깐만, 안 섞어서 그런가? 좀 싱거운데? 기다려봐.
이건 뭐
괜찮아. 3,500원 치고 요 정도면은 약간 밍밍하긴 해. 밍밍스?
됐나?
예, 한인마트에서 식료품 사가지고 넘어왔습니다. 일로와.
지금 안개가 이렇게 꼈네요.
아, 지금 8시. 저녁 8시.
8시인데 우리가 어제 3시간씩밖에 못 자가지고 <laughs> 너무 피곤해요. 아, 힘들어. 강아지.
Hello. 야, 왜?
지금 420 스페셜 맥주랑 그냥 일반 비아 420 한 캔씩 사고, 아!
오케이. 사용 스페셜.
밤!
아, 밤 사러 가자. 밤 사야 된다. 밤 사러 가자.
밤을 먹으려고 했는데 저희가 군밤이 있어가지고요.
밤 사러 가자. 밤 사야 돼. 그 웃어준 여자애를 위해서라도 사자. 근데 비싼 거 아니야? 우리 살 수 있냐?
아!
How much야? 물어보자, 물어보자. 아니, 다 돈 있어.
1,000원 있어 우리.
아, 돈 있어. 아, 1,000원 아니야. 많아.
많아? 우리 20만 선수 2만원 받았잖아 방금.
얼마 있나 보자.
돈 5만원 꺼놨는데 다 썼어요.
야, 꺼 이제. 찍지 마.
일단 군밤 가격 보고서 다시 켜겠습니다.
우리 얼마 있지?
돈이 없어서 지금
<laughs>
원래 10만원인데
야, 우리 거 저거야, 우리 거 저거야, 저거, 저거. <laughs>
10만 동인데 3만 동 어치만 달라고 했어요. 얼만큼 나올지 모르겠네.
야, 우리 이거야, 이거, 이거. <laughs> 야, 충분해, 충분해, 충분해. Thank you. <laughs> Thank you.
오케이.
오케이. Thank you.
Thank you.
Good, good.
감사합니다.
야, 이 정도면 충분해. 충분합니다. 맥주 한 잔 먹기에 충분해. 오케이. 괜히 많이 살 필요 없었어.
그러면 집에 다시 가서 뵙겠습니다.
충분해.
Bye.